뭐하니?
TV입니다.
오늘은 요거를 가지고 뽑기를 해가지고 요게 두 개로 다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 끼꾸꾸!
그렇죠? 어울리는 슬라임 만들기 할 겁니다.
네.
그러면 한번 먼저 골라볼까요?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고르게 합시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clears throat> 눈 감고 한 번에 훅 잡아요. 눈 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을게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거 코사노다.
고사로 그럼 저도 좀 펼쳐놓고 고릅니다. 뭐지?
또 도치마련이에요.
아, 도치마루네. <clears throat>
깜짝나, 깜짝나. <laughs>
그럼 저는 도치마루에 어울리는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근데 여기에서 상대방이 똑같은 걸 이렇게 집었어요. 그럼 가위바위보를 딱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가져가고 진 사람은 다른 걸 선택하는 거죠.
오케이. 같은 거 안 골라야지.
자, 시작할게요. 레디, 액션! 자, 일단 저는 먼저 슬라임을 만들 거죠.
아니, 아이고, 사야 되겠네.
실링폼이 별로 없어요. 1차 리뉴 좀 주세요.
어이구.
리뉴를 넣고 쉐이빙폼을 넣고 섞을게요. 줄게요, 좀. <laughs> 물풀 좀 주실 수 고맙습니다.
됐어요.
우와, 물풀이 잘 안 내려오네요.
그렇죠.
으차, 어디 가시나요?
물풀 가지러 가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재료 세팅을 조금 덜 해놓고 시작했네요.
네, 으차, 물풀아, 물풀아, 어디 가니?
역시나.
빨리 나와라. 안 나오네요. 이쪽 물풀을 써야겠어요. 정말 뚜껑이 잘 안 열리네요. 으차, 처음부터 엄청 나오는 물풀이. 와, 빨리 슬라임을 만들겠어요. 그쪽은 조금 말을 하시고. <laughs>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이해 좀 해주세요. 감기가 좀 걸려서.
제가 목 아프게 해야 됩니까? 당신도 좀 말을 하시고.
저 콧물도 나오고 기침도 나요. 아이고.
그렇다고.
에고고.
에고고고고.
<laughs>
일단은 shaving foam으로 이게 뭐야?
으차.
이 무슨, 우리가 만드는 게 무슨 슬라임이지?
버터.
아, 버터 슬라임을 만들고, 저는 도시마루가 풀 포켓몬이니까 숲에 어울리는 슬라임을 좀 만들어 줄 거예요.
<laughs> 잠깐만요. Shaving foam 좀. 쿠사녀는 물 포켓몬, 페어리 포켓몬일 수도 있어요. Shaving foam이요.
여기 있어요. 이제 거의 다 만들어져 갑니다.
그래서 저는 핑크색이랑 하늘색을 섞을 거예요. 으차. 으. 슬라임이 많이 붙네요.
<clears throat>
물풀이 너무 많이 넣어요. 아빠 shaving foam 좀 더 주세요.
네, 앞에 있잖아요.
아, 맞다. 손이 이래가지고
어디 짜줘요?
망한 것 같아요.
여기다가?
네. 어? 슬라임이 안 돼요.
어이? 리뉴 안 넣었어요?
리는 오는데?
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것 좀 줘보세요.
그게 뭔데요?
슬라임.
어떤 슬라임? 제 거?
네.
내 거? 내 거? 내 거 뺏어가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내 건데?
<laughs>
저 이거 계속 해도 되나 모르겠네. 내 거, 저거 내 거 가져갔는데?
죄송해요. 바꿔주세요.
아, 세상에. 이런 경우 처음이네.
<laughs>
이거 뭐예요?
이게 안 뭉쳐졌어요.
이거 웬일로 이렇게 안 뭉쳐져, 이거?
몰라요.
원래 나보다 훨씬 잘 만들면서.
원래 한 번에 안 뭉쳐져요.
제가 살려보겠습니다.
느낌 다 저랑 바꿔야죠. <laughs>
아, 좀 있어. 상태가 좀 이상하긴 하네, 이거.
네. 이거 보세요.
이거 잘 만들어졌을 텐데, 내 거.
<laughs>
오랜만에 잘 만든 건데, 그거?
쏙 들어가요.
아, 이거 뺏겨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리네.
<laughs> 자, 저는 뭘 넣을까요?
짜.
색깔을 두 톤, 3톤으로 나눌게요.
자, 보세요. 리뉴가 들어가니까 살아나죠?
으차. 살아나기는 저거 잘 못해요. 슬라임은 잘 만드는데, 그래서 좀 거죠. 그렇죠? <laughs> 자, 일단 물색, 요 색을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섞으면 하늘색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섞어줄게요. 또 말, 말!
아, 예. 아이고, 집중하느라 제가 또 말을 많이 했네요. 아, 미안해요.
네, 1초 바보네.
아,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돼.
줘봐요.
아직, 아직, 아직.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줘봐요.
손에서 좀 떼고.
<laughs>
내 손에 붙은 거 좀 떼고.
됐죠?
아니요, 잠깐만.
줘봐요. <laughs>
잠깐만요. 쉐이빙 폼을 저쪽에 좀 흘려가지고.
아이고, 쉐빙폼은 왜 흘려요?
자, 가져가봐요. 제 거 돌려줄 거예요?
네.
돌려줄 거면 어쨌든 내 거 하나 줘, 빨리. <clears throat>
요거 줄게요.
왜 이렇게 양이 작아?
제가 반 나눴어요.
거기 좀만 잘라줘, 그러면. 만들어야 되는데 양이 너무 적잖아.
자, 여기요.
옷으로 하나 떨어졌어요. 옷 봐요, 옷 봐.
네? 아! 아이고, 다행히 됐네요. 말 좀 더 하세요.
지금 숨이 막혀요. 코가 막혀가지고 입으로 숨을 쉬고 있다 보니까 말을 많이 못하겠네. 아, 숨 쉬어.
<laughs>
숨 막혀. 여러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얼굴 보이게 생겼어요.
설마. 좀 잘라야 되는데? 제가 아직 편집을 할 줄 모른답니다. 끝나고 나서 거울 한번 보세요. 목에도 슬라임 있으니까 띱시다.
네, 어디요?
아, 지금은 하지 말고 손에 슬라임 덩어리.
네네.
자, 이제 완성은 됐으니 얘를 가지고
자, 저는 노란색을 넣어줄게요.
풀밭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쵸?
풀밭이면
유후. 네? 풀밭은 연두 색깔.
연두색을 먼저 쓰겠습니다.
그쵸? 전 두 톤으로 나누었어요. 왜냐면 3톤으로 하면 안 예쁠 것 같아요. 코사노도 두 톤으로 돼 있으니까.
아, 투톤.
네.
영어를 배워가는 과정이랍니다.
<laughs> 그쵸. 당신도 그렇잖아요.
자, 영어요? 영어? 1, 2, 3, 4.
1, 2, 3, 4, 5, 6, 7, 8, 9, 10.
이 정도면 괜찮지. 와, 색깔 잘 나오죠? 색깔 잘 나오죠? 도치마론하고 좀, 도치마루? 도치마론?
네, 요게 더 예뻐요, 색깔.
론인가? 자, 그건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니까.
전 하늘색을 되게 좋아해요. 예차! 말 좀! 당신 말 안 하는 사람으로 체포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러지 마요.
<laughs> 예차.
일단 색깔이 잘 나왔고
노란색도 넣었어요.
엄청 잘 나왔지?
그리고 섞어줄게요. 얍. 하늘 수 있어. 라 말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만들어줄게요. 얘를 딱 여기에 넣을 거예요, 저는.
아, 색깔 잘못했다. <clears throat>
<laughs> 네?
바위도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코사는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놓고 위에 예쁘게 그걸 뿌려줄 거예요. 저것 좀 주실 수 있어요? 눈. 아, 요거 넣어야겠다. <laughs> 그래서 여기를 살짝 뿌려줄게요. 이렇게 솔솔솔.
자, 이거 넣으면 색깔도 좀 변해요.
네, 저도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여러분 넣었고요. 뚜껑을 닫아둘게요. 그리고 요걸 또 넣을 거예요, 전. 딱 심플하게. 으아! 으아! 두 개가 굴러 떨어졌는데 한 개는 떨어지고 두 개도 떨어졌네요. 하하하. 그래서 두 개를 꺼내서 해줄게요. 으차.
안 변하네, 색깔이. 색깔이 안 변하네.
말하셔야죠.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건가요, 말이?
네, 말했어요.
<laughs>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딱 놓아줄게요, 코사노가. 보이시죠?
이게 뭐예요? 설명해줘야지. 그게 뭐지?
아, 바닷속에 해초랑 그 뭐였더라? 진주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뿌려줄까? 엄마! 떨어진 걸로 해야겠다. 그래서 이거는 안 닿는 게 좋아요. 이렇게 뿌려줄게요.
도치마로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laughs> 도치언니 넘어가고 있어요. 저는 끝이에요, 여러분. 전 심플. 코사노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자, 눕지 마, 눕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눕지 마, 눕지 마요. <laughs> 아, 코사노 잠깐만 들어가지 마. 제발 버텨줄래?
자, 다 됐습니까?
예, 저는 이제 잔디밭에 앉아있는
도치마론.
도치마론을 표현했어요.
저는 바닷속에 누워있는 코사누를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더 잘했을까요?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해주세요.
여기까지.
오늘은 뭐하니TV였습니다.
오늘은 아닙니다.
아! 뭐하니 TV였어요.
모, 하니! 이렇게 합시다. 모!
뭐, 하니.
TV였습니다.
이다.